네, 이렇게 이재명 고문 부부를 피의자로 적시하면서 법인카드 유용 의혹에 대한 경찰의 수사는 더 빨라지는 모습입니다. 검찰의 수사권이 단계적으로 사라지는 과정에서 경찰의 수사력을 확실하게 입증해야 한다는 기류가 읽힙니다. 경찰은 전직 사무관인 배모 씨가 이재명 고문 부부 곁에서 일했던 십여 년 전체 기록을 들여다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희정 기자입니다.
이재명 고문의 부인 김혜경 씨는 지난 이월 법인카드 유용 논란이 일자 배 씨에게 도움을 받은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.
오랜 동안 인연을 맺어온 사람입니다. 오랜 인연이다 보니 때로는 여러 도움을 받았습니다.
당시 배 씨와 민주당도 김 씨가 지시하거나 관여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해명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배 씨의 십일 년치 급여가 포함된 인건비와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 등을 바탕으로 이 고문 부부와의 연결고리를 파악 중인 걸로 보입니다. 배 씨는 성남시에서 이천십 년부터 팔 년간, 경기도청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삼 년간 총무과 직원으로 근무했습니다. 특히 배 씨가 도청 공무원으로 일할 때 법인카드를 유용한 정황이 담긴 녹취가 앞서 공개된 바 있습니다.
아이스팩이랑 아이스박스랑 좀 사놓읍시다. 아, 이제 더워지니까. 아니면 쇼핑백. 쇼핑백이 더 편하시다고 하니까 매점에 있을 거예요. 한번 털으세요.
배 씨가 자발적으로 카드 유용을 결정했는지, 윗선이 지시하거나 방조했는지 등이 핵심 수사 대상입니다. 경찰은 또 국민의힘이 제출한 고발장을 바탕으로 관용차를 사적으로 유용한 부분도 수사선상에 올린 걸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국민의힘은 배 씨가 경기도청 총무과 소속이지만 사실상 십 년 넘게 이 고문 부부의 개인 비서 역할을 해왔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경찰이 이 고문 관련 수사에 속도를 내는 배경에도 관심이 쏠립니다. 경기도청 압수수색은 경기도가 법인카드 사건을 경찰에 고발한 지 십 일 만에 이뤄졌고, 지난 이 일엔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 성남시청에 대한 첫 압수수색을 벌인 바 있습니다. 거물급 정치인이 연루된 사건인데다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된 이후 경찰 수사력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 커진 만큼 강도 높은 수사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JTBC 이희정입니다.